네, 지금 인도에 있는 호텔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샤워 부스가 있고, 전 이미 샤워를 한 상태라서 조금은 지저분한 상태인 거. 그리고 이렇게 아주 운동 가려고 그러다가 갑자기 촬영하기 시작했어요. 예, 제가 짐을 싸다가 이제 문득 나는 짐을 쌀 때 어떤 거에 집중을 하나 이거에 대해서 조금 찍고 싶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 갑자기 찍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뭐 준비된 상태로 하는 게 아니라 즉흥이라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온도가 이제 일교차가 가장 크대요. 크고 낮에는 한 28도, 그 아침과 저녁은 막 13도 이런 상태라서 외투는 2개 정도 준비를 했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제가 챙기는 것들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서클을 들고 왔습니다. 이전 영상에 보면 이 코어 운동을 서클을 이용해서 하면 되게 쉽게 할 수 있고 식스팩이나 이런 코어 운동, 복근 만드는 데 좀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갖고 왔고요. 이제 모자는 필수, 선글라스도 필수죠. 선글라스고요. 보시면 선글라스입니다. 좀 가장 간편한 이렇게 납작한 선글라스 들고 오는 거 좋아해요. 데일리하게 착용하게. 그리고 지금 시국이 시국인 만큼 마스크를 들고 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KF94를 저는 사용을 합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비말 감염이든 공기 감염이든 이런 걸 떠나서 어쨌든 99는 좀 숨이 좀 덜 쉬어지는 느낌이 들고 호흡이 곤란해질 수도 있고, 80은 뭔가 조금은 찝찝함? 왜냐면 이제 아무리 KF94를 해도 이거를 꽉 착용하지 않으면 들어가는 틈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94가 저는 제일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현재 사용하고 있는 폼 클렌징, 뭐 유산균 들어있는 폼 클렌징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feminine tissue예요. 이게 칠리 두 개랑 feminine tissue인데 이렇게 외국에 나왔을 때 특히 여성의 그 청결 이런 거를 위해서 저는 이거를들을 애용을 해요. 왜냐면 이거에 지난 영상에 제가 사실 찍긴 했는데 오가닉 코튼 이 회사랑 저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Subacid, 이가 약산성이에요. pH 4와 6. 질의 pH랑 맞춰준 거죠. Dermatologist tested, 이거는 피부과 이제 테스트한 거고, Probiotics, 그러니까 유산균을 직접 넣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약간 뜯어보잖아요. 약간 누리끼리 해요.
이 물티슈 같은 게. 개별 표정이라서 저는 되게 좋더라고요. 특히 여기 여행시라고 써 있잖아요. 외출 시, 병원 입원 시, 운동 전후, 용변 후, 생리기간, 네, 불편한 냄새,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질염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방광염 뭐 이런 것들에 도움이 돼요. 유산균까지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평상시에는 마스크팩 집에서 뭐 일주일에 2번 정도 한다고 하면 저는 외국 오면 거의 매일 합니다. 그래서 뭐 24K 골드, 베타글루카난이 또 면역에 도움이 완전히 되는 성분이거든요. 그다음에 이게 되게 신기했던 게 이제 7day 마스크 set이에요. 귀여운 것 같아요. Monday through Sunday 7일 정도 여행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대나무, 알로에, 그 석류, tea tree, 아보카도, 레몬, green tea 각 효과를 다 경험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아이디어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기능이 또 달라요. 수분 공급에 뭐 집중 보습, 탄력 증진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거는 제가 정말 항상 평상시에 먹는 제품이에요. 이노퓨어인데 이게 이노시톨이랑 크롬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인슐린의 민감도를 높여주고, 그러니까 인슐린 저항성이 되지 않게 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이노퓨어 같은 경우는 이노시톨 자체가 조금 달거든요. 그래서 단 거지 뭐 특별히 첨가된 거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것도 제가 한번 unboxing을 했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니까 협찬이랑 상관없는. 그다음에 꼭 들고 다니는 건 이런 거예요. 그다음에 항알러지성 점안액이랑 이제 아이톡, 제가 렌즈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인공누액을 꼭 챙기게 되더라고요. 근데 일반 의약품이야. 그래서 이제 약국에서 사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여행을 가면 이제 보통 지금 제가 인도에 와 있으니까 설사를 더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트러블이 생겨서. 그런데 반대로 변비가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는 오히려 변비 쪽이 더 다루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럴 경우에 이제 먹을 수 있게 이것도 일반 의약품인데 이제 어차피 화장실도 가야 되고 그러니까 뭐 식이섬유를 갖고 오는 경우도 있지만 요번에는 페트로산 갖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지방도 약간 빼주는 느낌의 일반 의약품이죠. 이것도 제가 영상 한번 찍었어요. 저는 이제 영상을 찍을 때 어떤 기준으로 찍냐면 제가 관심 있는 것들 <laughs> 이런 걸로 찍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거 진짜 요즘 너무 애용하고 있어요. 세 가지 시리즈. 저는 이게 이제 립앤아이 리무버예요. 리무버인데 사실 이제 클렌징 이거를 water를 사용을 하고 립앤아이 리무버 같이 사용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이거를 두 개 썼습니다. 그래서 지금 까이 있지 않은데 제가 새 거를 들고 왔거든요. 이걸로 화장을 다 지운 다음에 세안을 해요. 폼 클렌징으로 세안을 한 다음에 필링 패드로 한번 각질을 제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거를 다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순서를 맞게 사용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이제 피부를 보호하고 진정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이제 저는 그 다음에 얘를 사용을 한 거죠. 그리고 daily pick 매일 사용해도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요걸로 씻고 폼 클렌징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각질을 제거한 다음에 얘로 진정을 하고 보호를 한 거죠.
성분을 보면 토닝 케어하고 그냥 5가지 병풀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자극 약산성 케어, 그 다음에 피부 보호 생기 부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얘는 이제 이런 각질 케어 패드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뭐 피부과도 덜 가도 되고 쌓이는 각질을 잘 제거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게 AHA랑 BHA가 들어있군요. 모공 수렴과 피지 조절에 도움이 되는 특허 원료인 anti sebum P가 함유되어 있어서 번들거림 없이 깨끗한 피부, 그 다음에 녹차수가 함유되어 있고요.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그래서 이 세 개 시리즈를 정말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동그란 패드라서 너무 편해. 이 리무버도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들고 다니기 너무 편하고, 예, 금액도 안 비싸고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혹시 몰라서 이제 뭐 진통제나 뭐 이렇게 뭐 설사할 수 있어서 이런 것들을 갖고 왔고, 뭐 양치 못할 수도 있으니까 가그린도 이런 일회용으로 이제 갖고는 왔습니다. 네. 뭐 다들 그 여행 싸는 거 비슷하죠. 예, 저는 그래서 일교차가 클 때는 반바지랑 이제 긴 바지 같이 넣고 애매모호할 수도 있으니까 원피스를 좀 많이 넣는 편입니다. 그리고 외투를 바바리처럼 아주 길게 휘날리며 다니는 걸 좋아해서 뭐 가디건 하나에 롱 외투 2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충전기랑 보조 배터리 잊어버리면 안 돼요. 가방 싸던 중에 생각이 나서 보조 배터리 아주 중요하고요. 가방 대충 정리하고 샤워도 했고요. 예, 이제 피트니스 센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너무 과식해가지고 네, 새로운 인도 요리를 먹다 보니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네, 아무튼 저의 그 여행용 짐 싸기는 이런 스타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따 또 찍을게요. vlog입니다.